여러분들은 맥세이프 액세서리 중 무엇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나요? 저는 이 보조 배터리랑 카드 지갑 두 가지를 압도적으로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카드 지갑이 특히 따로 지갑 들고 다닐 때는 주머니 양옆을 다 사용했었는데 짐 하나를 줄이는 효과가 있어서 사용성이 좋더라고요. 나갈 때 그냥 아이폰에 툭 붙이고 나가면 돼서 엄청 간편하거든요. 근데 제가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꽤 여러가지 사용해본 편인데 꼭 하나씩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번에 출시한 정품 카드 지갑은 하루만 써도 더러워진다는 평도 있고 두 장 수납이 최대라던가 뺄 때 불편함을 느끼는 등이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3주 정도 사용했는데도 엄청 깨끗하죠. 수납력도 카드 여러 개 수납이 가능해서 좋고요. 이 카드 지갑이 맥앤블랙이라는 브랜드에서 제공해주신 제품인데 약 3주간 사용해본 입장에서 이 카드 지갑이 괜찮은지 단점은 없는지 한번 솔직한 리뷰로 보여드릴게요. 네, 상자는 대략 이렇게 맥앤블랙답게 검정으로 깔끔한 느낌이고요. 언박싱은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주고, 현재 맥세이프 카드 지갑 고민 중이신 분들은 고려할 점이 있는데요. 바로 카드 빠짐 현상이 있는지, 자력은 어느 정도인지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최대 두 장 수납인 경우가 많아서 타사 제품은 한 장 넣었을 때 빠질락 말락하기도 하는데 이 맥앤블랙 제품은 한 장이라도 빠지지 않아서 일부러 채워 넣을 필요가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엄청 세게 흔들어도 잘 수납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두 장을 수납한 경우 카드 꺼낼 때 가죽 지갑은 또 빼내기가 꽤나 어렵거든요. 근데 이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 아래에도 구멍을 살짝 만들어 주셔서 엄지로 쓱 밀어주면 쉽게 빠집니다. 이런 게 또 디테일이죠. 구멍이 크지 않아서 외관을 딱히 해치지도 않고요. 이게 정말 좋았습니다. 은근히 잘 안 빠지면 손가락도 아프고 한데, 그리고 이 장점이 지하철 탈 때도 꽤나 영향을 주었는데요. 두 장을 수납하면 카드를 두 개로 인식하기 때문에 한 장을 빼줘야 하는 사태가 발생하기도 하는데, 한 장만 앞에 수납하고 나머지는 안쪽에 넣으면 차폐 기능이 있어서 여러 장 넣은 채로도 쉽게 인식을 하더라고요.
오, 카드 보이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 두 가지 디테일이 진짜 편의성을 극대화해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인 자력. 자력도 정말 강합니다. 이게 주머니 안에서 지갑이 자력이 약해서 떨어지기도 하는데 그냥 사용해도 진짜 강하고, 특히 케이스를 함께 사용하면 이미 강한데 더 강해집니다. 이 케이스도 맥앤블랙에서 판매하는 에버클리어라는 케이스거든요. 약간 범퍼 케이스의 느낌인데 이 케이스 자력이 내장 맥세이프인데도 진짜 짱짱해서 둘이 같이 쓰면 일부러 떼기도 힘든 정도의 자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카메라 쪽의 디테일이 또 잘 살렸더라고요. 이 안쪽 부분까지 잘 덮어주고요. 버튼 가볍게 잘 눌리고 저는 쓰진 않지만 카메라 컨트롤도 되고요. 근데 솔직히 케이스는 뭘 쓰더라도 맥세이프가 있기만 하면 카드 지갑으로 자력이 충분하긴 합니다. 변색은 아직까지 굉장히 깔끔하긴 하지만 2주 써보고 판단하기는 어려워서 더 써봐야 알 것 같고요. 만약 투명 케이스 마침 같이 알아보고 계시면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돌아와서 뭐 굳이 이 정도로 강할 필요 있냐 싶을 수도 있는데 이 강한 자력을 활용해서 다양한 각도로 거치도 가능합니다. 맥세이프는 하나만 사용이 가능하니까 거치대의 역할은 원래 잘 못하는데 거치가 꽤 자유로워요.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맥세이프 자력이 강해서 세로 거치를 해도 엄청 안정적이라 영상 볼 때도 좋고 쇼츠도 볼 수 있어요. 특히 혼밥할 때나 카페 갈 때 아주 유용하고 그립톡처럼 사용도 가능하다. 힌지가 또 단단해서 다행히 뭐 불안정한데 간신히 버틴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최대로 펼치면 거의 160도 정도 펼칠 수 있어서 뭔가 거의 일반 카드 지갑 같은 느낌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90도 정도까지는 이 카메라를 전혀 건드리지 않고 딱 붙어 있기도 하고요. 이것도 은근히 좀만 펼치면 떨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중요한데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또 앞서 최대 2장 수납을 제가 단점으로 얘기했었는데 그 이유가 요즘은 카드만 해도 2장 이상이 기본이잖아요. 거기에 신분증이나 기타 카드도 하면 최소 3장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지갑은 다 2장이 최대라 항상 신분증은 가방에 넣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카드 많으신 분들은 맥세이프 카드 지갑을 못 사용한다고 하기도 하시는데 그런 면에서 이 카드 지갑은 일단 6장까지 수납이 가능합니다. 앞에 2장, 그리고 안쪽에도 추가로 여러 장 수납할 수가 있어요. 가끔 생활하다 보면 쿠폰, 스탬프 카드 이런 걸 받을 때도 종종 있잖아요. 그럴 때도 잃어버리지 않고 이렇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물론 당연히 카드 수납 공간이 많은 만큼 다른 카드 지갑보다 두껍기는 합니다만 저도 얇은 걸 선호하기는 하는데 그래봤자 얇은 보조 배터리 정도의 두께이기도 하고 이게 그나마 유일한 단점이다. 이 단점도 사실 보시는 것처럼 약간 공간을 만들어주면 핑거톡, 그립톡처럼 사용할 수도 있어서 걸쳐서 사용하면 두께 문제도 없습니다. 진짜 억지가 아니라 사용해보시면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잘 더러워지지 않는다고 했던 이 소재와 디자인도 보시면 좋은데요. 사실 보통은 기능이 많을수록 디자인은 포기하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디자인도 또 디자인대로 챙겼고 퀄리티도 비건 레더 소재를 사용했다고 해서 전반적으로 스크래치 없이 좋더라고요. 마감도 엣지 오일 코팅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3주간 아무 스크래치 없는 거 보면 확실히 유지력이 좋긴 한 것 같습니다. 참고로 가격은 이 카드 지갑이 19,900원, 에버클리어 케이스는 14,900원으로 같이 구매하면 30,000원대 정도 나오고요. 카드 지갑 색상이 블랙과 그레이 두 가지인데 그레이는 살짝 브라운이 섞인 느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취향 차이지만 저는 블랙이 좀 더 호불호 없이 깔끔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일반적인 카드 지갑보다 좀 더 두껍고 힌지가 있어서 무게도 72g으로 약간 무거운 편이지만 카드 수납의 여유나 거치대로 활용하는 등의 다양한 장점들을 고려하면 충분히 괜찮다. 일단 일반적인 맥세이프 카드 지갑의 단점을 보완했다는 점이 좀 크지 않나 싶어요. 가격대도 딱 적당해서 저와 비슷한 불편함을 느꼈던 분들은 특히 추천드리고 입문하실 분들도 높은 가격대는 아니니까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보고 싶은 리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에피소드였습니다.